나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하나님의 자녀. 나는 하나님께 예배하는 하나님의 자녀. 온 맘 다해 온 힘 다해 내 마음과 정성을 다해 하나님을 예배할 때 하나님 기뻐하시죠.
친구들 반가워요. 한 주 동안 잘 지냈나요? 우리 함께 기쁜 마음으로 우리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믿음을 고백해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주 오래전부터 하나님은 나를 아주 오래전부터 하나님은 너를 예수님 십자가 구원으로 하나님 자녀라 불러주셨죠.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위해 빛도 만드시고 동물도 산도 물고기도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우리를 위해 준비해 놓으신 선물을 감사하지 못하고 지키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지구가 아파하고 있습니다. 어떤 곳에서는 홍수가 나고 태풍이 불고 가뭄이 들고 태양이 너무 뜨거워 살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선물들을 잘 지키지 못한 우리를 용서해 주시고 다시 회복시켜 주세요.
뜨거운 태양과 함께 단비를 내려주시고 동물과 식물들이 살기 좋은 곳으로 만들어주세요. 우리 친구들이 주님이 주신 자연이라는 선물을 감사하며 지켜가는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무더운 여름이지만 우리 친구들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하루하루 하나님 사랑하는 믿음이 자라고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마음이 자라나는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지금은 코로나로 인해 만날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 하루빨리 치료제를 개발하게 하셔서 다시 웃으며 예배하게 해주세요. 말씀을 전하시는 전도사님, 율동 선생님과도 함께 해주셔서 주님의 축복의 통로로 잘 사용되게 하시고 주님 나라를 늘 누리며 살게 해주세요. 우리의 예배를 주님께서 기쁘게 받아주실 것을 믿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 속으로 떠나요. 신나는 말씀 여행 지금 출발합니다. 모두 모두 떠날 준비됐나요? 레디 성경보에 올라타고 하나님 말씀 속으로 말씀 보에 올라타고 예수님 사랑 속으로 말씀 속으로 떠나요. 신나는 말씀 여행 지금 출발합니다. 지금
우리 친구들, 오늘 함께 배울 하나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과 하나님이 하신 일을 알아야 해요. 손놀이하며 함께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과 하나님이 하신 일을 알아야 해요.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친구들 함께 읽어보아요. 그 세대의 사람도 다 그 조상들에게로 돌아갔고 그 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였더라. 사사기 2장 10절 말씀. 아멘. 짜잔! 여기 사진첩이 있어요. 사진첩 안에 어떤 사진이 있나요? 우와, 아기 때 모습이에요. 너무 귀엽죠? 돌 때 찍은 사진도 있네요. 선물도 아주 많이 받았어요. 어? 여기 이 사진을 보니 엄마 아빠랑 놀이터에 갔었어요. 엄마 아빠가 뽀뽀하는 사진도 있어요. 친구들, 이 사진을 보니 마음이 어때요? 우리 엄마, 아빠가 우리 친구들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느껴지나요? 사진으로 보니 엄마 아빠가 나를 많이 사랑해 주시는 것이 느껴져요. 그리고 나를 위해서 해주신 일들을 보니 엄마 아빠가 내 엄마 아빠인 것이 정말 감사해요. 엄마 아빠 사랑해요. 엄마 아빠 말씀 듣지 않고 속상하게 한 것이 너무 죄송해요. 우와, 우리 친구가 엄마 아빠 사랑을 다시 깨닫고 사랑이 더 커졌어요. 참 멋집니다. 오늘 성경 말씀에는 하나님의 사랑을 잊어버렸다가 다시 깨닫게 된 사람들의 이야기가 나와요. 어떤 이야기인지 궁금하지요? 다 함께 말씀 속으로 출발! 시간이 흘러 흘러 이제 여호수아는 나이가 많은 할아버지가 되었어요. 여호수아는 자신이 죽고 난 후에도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잘 섬기길 바랬어요. 그래서 죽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에게 부탁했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나안 땅을 차지하게 하셨습니다. 이곳에는 우상들이 아주 많아요. 그러나 여러분은 애굽에서 우리를 인도하신 하나님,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 섬겨야 합니다. 여호수아뿐만 아니라 여호수아와 함께했던 장로들과 어른들도 모두 나이가 많아 죽게 되었어요. 그러자 여호수아와 다른 어른들이 살아있을 때에는 하나님을 잘 섬기던 이스라엘 백성이 달라졌어요. 어떻게 달라졌을까요? 시간이 지날수록 하나님을 잊어버렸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읽지도 않았어요. 그리고 자녀들에게 하나님에 대해 알려주지도 않았어요. 이스라엘 자녀들 눈에는 우상을 섬기는 가나안 사람들만 보였어요. 이스라엘 자녀들은 하나님이 누구인지도 모르게 되었어요. 하나님이 눈에 보이지 않는데 정말 계신 걸까? 하나님은 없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 해주신 일도 모른 채 자라게 되었어요. 하나님을 잊어버린 이스라엘 백성은 가나안 사람들이 섬기는 우상들을 섬겼어요. 그리고 그 우상들에게 절하고 복을 빌었어요. 바알신이여, 비를 내려주셔서 농사가 잘 되게 해주세요. 아스타라 신이여, 복을 주셔서 돈이 많아지게 해주세요. 바알과 아스타롯은 사람들이 돌이나 나무로 만든 가짜 신인데 말이에요. 하나님은 이렇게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우상을 섬기는 이스라엘 백성의 모습을 보고 계셨어요. 하나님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 어떤 일을 하셨는지 알고 있나요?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게 쫓기고 있어요. 쫙! 하나님은 홍해바다를 갈라지게 하셔서 애굽에게서 구해주셨어요. 이스라엘 백성은 광야를 지날 때 목이 마르고 배가 고팠어요. 하나님은 시원한 물과 맛있는 음식을 주셨어요.
또 힘이 센 이웃 나라들이 이스라엘 백성을 공격해 올 때 하나님이 이기게 해주셨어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의 약속의 땅인 가나안에 들어오도록 인도해 주셨어요. 어렵고 힘든 일이 있을 때마다 지켜주시고 돌보아 주셨어요. 이 세상을 만드시고 다스리시는 능력의 하나님이 아니면 이스라엘 백성은 가나안 땅에 들어오지 못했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은 그런 하나님을 잊어버린 거예요. 하나님을 떠나 가짜 신을 섬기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을 모르고 하나님이 하신 일을 모르는 이스라엘의 어린 자녀들이 가나안 사람들처럼 살고 있는 거예요. 이 모습을 보신 하나님은 너무 마음이 아프셨어요. 그리고 화도 나셨어요. 하나님은 벌로 이스라엘에 다른 나라가 쳐들어오도록 놔두셨어요. 이스라엘 백성은 어떻게 했을까요? 우상에게 찾아가 빌었어요. 바알 신이여, 아스타롯 신이여 도와주세요. 아무리 불러도 우상은 아무 대답이 없었어요. 왜냐하면 오직 하나님만이 살아계신 하나님이시고 이스라엘 백성을 도와주실 수 있기 때문이에요. 이스라엘 백성은 그제야 회개하며 하나님을 찾았어요. 하나님, 잘못했어요. 도와주세요. 그러자 하나님이 돕는 사람 사사를 보내주셔서 전쟁에서 이기게 하셨어요. 와, 하나님이 도와주셨어. 이스라엘 백성이 기뻐 외쳤어요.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다른 신들을 쫓아갔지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끝까지 사랑하시고 떠나지 않으셨어요. 친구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고 하나님이 하신 일을 아는 것이 힘이에요. 그래야 하나님을 잘 섬기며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갈 수 있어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잘 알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로 매일 성경책을 읽어요. 성경책에는 하나님의 이야기가 가득해요. 성경책은 교회에서만 보는 것이 아니라 집에서도 아빠, 엄마와 함께 보고 읽어요. 하나님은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을 만드신 분이야. 하나님은 우리를 만드신 분이야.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셔. 맞아요. 이렇게 알게 된 하나님을 꼭 믿어요. 둘째, 매일매일 하나님께 기도해요. 아, 잘 잤다. 아침이에요. 아침에 잠에서 깨면 먼저 하나님께 기도해요. 하나님, 지난밤에도 지켜주셔서 감사해요. 오늘도 다치지 않고 건강하게 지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오늘도 친구와 재미있게 놀 수 있는 좋은 날을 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하나님, 맛있는 음식을 주셔서 감사해요. 그리고 잠자기 전에 기도해요. 하나님, 오늘 하루 즐겁게 잘 지내도록 도와주셔서 감사해요. 오늘 밤도 편안히 잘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은 아침에도 점심에도 저녁에도 집에서도 어린이집에서도 놀이터에서도 함께 계세요. 우리 하나님은 언제 어디서나 함께 하시며 지켜주시고 돌봐주세요. 하루의 시작과 끝을 하나님과 함께하는 기도로 한다면 항상 하나님을 기억할 수 있어요. 친구들, 하나님을 잘 알지 못하면 제대로 믿을 수가 없지요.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신 일을 잊어버리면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것을 쫓아가게 돼요. 하나님과 하나님이 하신 일을 알고 꼭 기억하는 믿음의 친구들이 되기로 약속해요. 다 함께 큰 소리로 외쳐볼까요? 하나님과 하나님이 하신 일을 꼭꼭 기억해요. 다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을 잘 알고 하나님을 잘 믿고 싶어요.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사랑과 은혜를 잊지 않고 기억하며 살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아버지, 주님이 정말 좋아요. 나의 마음 주님께 모두 드립니다. 내게 주신 주님의 그 사랑 크고 놀라워 감사하며 나의 삶 모두 드립니다. 두 손 모아서 주께 드려요. 사랑하는 아빠 하나님 기뻐 받아주세요.
주기도문으로 유치부 주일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유치부 광고 시간입니다. 다음 주일 유치부 주일 예배는 영상으로 드립니다. 유치부에서 워크북을 이용해 가정 예배 드리기를 진행합니다. 예배 순서는 시작기도, 말씀, 활동, 암송, 찬양, 마무리 기도, 자녀들 안아주며 축복하기로 마칩니다. 워크북 순서대로 진행하시고 인증을 올려주시면 이벤트 선물을 드립니다. 모든 예배 코로나 종식을 위해 건강, 가정, 교회, 나라, 세계를 위해 함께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친구들, 하나님이 하신 일을 알고 꼭 기억하는 친구들이 되기로 약속해요. 그럼 다음 주일에 또 만나요. 샬롬!